같은 용량대 16,000칼로리요. 근데 귀뚜라미 쓰시다가 어떤 제품인지 모르겠는데, 린나이나 그 경동으로 가시면 순간식 보일러라 약간 차이는 있으실 수 있어요. 린나이로 가시게 되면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야, 또 입장 빡빡하네. 고민이다. 고민이다. 저기 낚인기까? 왜 낚인기까? 아이씨. 이거 좀 찍을게요. 네. 여기 다 치웠어요, 제가.
아, 치워드려야 될 것 같아요, 지금.
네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제가 다 치웠어요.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바닥에 물 흘러도 상관없죠?
네. 거기 물 내려가는 하수구예요.
예.
여기서 빨래 저는 옛날에 했어요. 근데
쓰레빠가 이거 찢어지겠네. 이렇게 갖고.
아유, 애기들이 있으시구나.
예?
애기들이 있어요.
아니, 그럼요.
이제 학교 다니잖아요.
저요?
네.
큰 놈은 군대 갔고, 작은 놈은 이제 3학년이에요.
어머, 어머. 아니, 몇 살 안 되는 것 같은데.
<laughs>
그러면, 아유야.
예?
잘못 보면 큰일 나겠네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<laughs> 학교 안 가서 아주 죽겠어요.
내가 일을 다니, 병원 일을 하니까 저것들이 그냥 못 와서 있다가 내가 이제 병원 일을 그만두고서 하지.
네. 맞벌이 하시나 봐요?
아니, 예, 그런데 여기서 이 집에서 내가 8년 길렀어요.
네. 아,
그랬다가 이제 갔는데.
원래 손주들은 올 때 반갑고 갈 때 반가운데.
아니요, 저는 안 그래요. 맨날 좋아.
<laughs>
내가 길러갖고 그걸 못 느껴.
그렇죠. 근데 대부분 보면 올 때 반갑고 갈 때 반가우시다고 하더라고요.
그냥 있는 거지.
여섯 대나.
키워놓고 보면 쌍둥이가 낫대요.
아유, 내가 얼마나 너무 너무 힘들어가지고.
그쵸?
밥도 서서 먹고 한 번 앉아서. 애기 때는 차라리 우유 먹일 땐 나. 교다니기 시작하면 밥을 못 먹어. 서서 앉아서 같이.
아들내미. 아들들은 진짜 키우기 힘들어요.
아, 어저께도 내가 니들 여기 용변기 여기 보는 데다가 니들 손 넣고 물장구 치고 싱크대도 들어가서 놀고 그랬어. 그랬더니 정말이요? 정말이요?
<laughs>
엄마도 애기네만 잊어버린다는 게 사고 나갖고 병원에 들어가 있어요.
병원에요? 교통사고요?
아니, 지 혼자 그랬어요.
넘어지셨어요?
자전거 타고선 뭐 카브를 도는데 헬멧을 안 썼으니까 머리를 보호하려고 어깨를 개겼어요.
네. 네. 아,
그래서 어깨가 다 나갔어요. 갈비뼈 나가고 어깨 뼈가 세 개가 부러졌어요.
운동 좋아하시는구나.
원래 야구 친선 야구 했었다가
네.
이제 결혼하고 야구 안 하니까 친선 야구부 감독까지 했어요. 인천.
아,
그러다가 지금은 골프밖에 몰랐어.
골프요?
야구 안 하다가 골프밖에.
골프, 아, 골프 진짜 거기에 빠지면은,
얼마나 원래 운동을 잘해요. 원래.
골프는 빠지면 못 헤어나오던데.
근데 우리는 지가 치고 싶은 게 아니라
예.
그 노비 비슷한 쪽이야. 노비. 거래처 접대죠.
접대 형식으로 하시는구나.
예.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잖아. 쓰레기 담을까요? 가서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제가 다 나중에 가져갈 거예요.
해만. 그냥 한 번도 안 하고 2002년도에 이사 왔는데 왔어요, 내가.
보일러는 2001년도 달았으니까 19년 쓰셨네.
내가 오래 썼어요.
예. 오래 쓰신 거예요. 지금 보일러는 그렇게 가는 게 없어요.
그래요? 그럼 어떻게 해?
그냥 한 7, 8년 쓰다가, 에이, 한 40년 가는 보일러가 어딨어요.
나 죽을 때까지 쓰다가 죽을 거야. 아니, 내가 몇 살인데?
<laughs> 그래도 40, 요즘엔 뭐 40년 가
70을 바라보는데 뭐. 한 번은 내가 청소, 한 몇 번은 청소한 것 같은데. 예?
보일러에
문을 열어놔서 그래서 막.
씨발 이런 걸 내가 어떻게 풀어. 나 안 풀어. 이런 거 안 나올 거니까 말을 해.
배관 청소 중인데 물은 그렇게 더럽지 않아요. 그래도 한 번은 딱 빼드릴게요. 깨끗하죠? 예.
이거 배관 한 번 했어요.
하지 마세요.
보일러 맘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맘대로가 아니고 녹이 안 나와요. 녹 안 나오는 집은 할 필요 없어요. 앞으로는 돈 주고 하지 마세요.
네. 해야 된다고 또 보일러 구해야 되고.
그렇게 그닥 큰 효과 없어요. 해보셔서 아시겠지만
보일러에 소금 넣으면 그 소금 그 열기가 더 좋아요?
그렇지도 않아요. 용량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.
이거 용량 큰 걸로 하라 그랬는데 내가.
어떤 거예요? 용량 여기에 맞는 거. 여기 20몇 평이에요?
이게 30평형인데 더 큰 걸로 하라 그랬는데 왜?
네?
이거 어떻게 된 거야?
30평이요?
예. 그래서 큰 걸로 하라 그랬어요. 며느리가 잘못한 거 아닌데? 어머니 말씀이 맞아요. 그러면서 어머니 그렇게 했어요. 그랬는데. 전화해봐요. 이렇게.
아니, 요거 40평짜리예요.
그렇죠?
예.
그러면 딱 되지 된 거예요.
40평 이하짜리. 좀 갖고 온 게 더 작으면 안 돼요. 16,000 칼로리는 안 되고 30평짜리는. 청소할 동안 차에 좀 다녀오겠습니다.
거기 뒤에 좀 이렇게 벌려드려도 되나요?
어디요?
뒤에
뭐 지금 하세요. 벌려주세요. 제가 대충 딱
조금만 좀 벌릴 거니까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
됐죠? 어차피 가려져요. 또.
야, 진짜 이거 살벌하다, 살벌해. 에?